설을 앞두고 부주의나 정기적 요인으로 발생하는 전통시장 화재 예방을 위한 합동점검이 부산진시장에서 진행됐습니다. 폐쇄된 부산진역 역사가 완전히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민마당에는 들락날락이 조성돼 원도심 대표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보수 텃밭인 금정구 지역 총선 예비후보들을 만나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금정구는 전통적인 보수 텃밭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진보세도 만만치 않은 지역입니다.
선거레이더 이번 시간에는 여야 모두 경쟁이 치열한 금정구의 총선 후보들을 만나봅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팔 대 부산시의회 의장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박인영 예비후보. 시의원 활동으로 정치적 기반을 다진 박 후보는 금정구가 활력을 잃어가는 원인이 정체된 정치에 있다며 주요 현안을 해결해 활기를 불어넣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은 침례병원 공공병원화부터 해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금정구가 교통의 요충지 그리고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서 부울경 메가시티의 중심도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금정구를 부울경의 중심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 더불어민주당 금정구 지역위원장을 지낸 김경지 예비후보. 정치 혁신과 금정 발전에 헌신하겠다고 밝힌 김 후보는 교육 인프라를 통해 청년과 기업이 찾는 부울경 중심도시 금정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울경 특별연합 국민의힘에 의해서 좌절되었잖아요. 그것을 다시 재추진해서 명실상부하게 금정이 부산, 울산, 경남의 중심이 되는 그런 금정구로 재도약하는 금정시대를 열어보고자 합니다.
영파의료재단 이사장인 김종천 국민의힘 예비후보. 김 후보는 침례병원의 조속한 정상화를 위해 보험자 병원화가 아닌 민간 위탁 방식을 도입하고 응급진료센터와 공공아동, 장애인병원 등이 들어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으로 침례병원, 금샘로가 착공한 지 삼십 년이 됐는데 아직까지 준공을 못하고 있는 문제, 활용도가 떨어지는 부산 고속버스 터미널, 이러한 문제들을 변화시켜 나간다면 다시 자부심 넘치는 금정으로 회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년 넘게 변호사로 활동해온 김영성 국민의힘 예비후보. 금정구가 부산에서 낙후된 지역으로 전락하고 있다며 변호사 경력을 발판 삼아 금정구의 숙원 사업과 현안을 해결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흙수저 출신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절박한 심정, 절실한 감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금정구가 부산에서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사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장이 아닌 철인 정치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현역인 백종헌 국회의원도 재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금정구는 여야 모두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설을 맞아 전통시장에서 장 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전통시장은 점포가 밀집된 곳인 만큼 화재에 취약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대다수 전통시장 화재가 부주의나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한다고 하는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합동점검이 부산진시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대표 전통시장인 부산 진시장입니다. 지하 식당가 천장 아래로 전선이 길게 내려와 있습니다. 장사를 하기 위한 콘센트도 곳곳에 노출돼 있습니다. 화재 위험 요인의 점검과 지속적 관리가 필요한 환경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지역 관할 소방서와 전기가스 안전공사 등과 함께 전통시장 합동 점검에 나섰습니다.
전통시장 화재 대부분 전기 요인으로 발생을 합니다. 어, 전기, 가스, 어, 점검 제도 등 위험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오늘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통시장 화재 원인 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전기적 요인인 만큼 시장 곳곳의 전기 안전을 꼼꼼히 점검합니다. 열 화상 카메라로 과도하게 열이 집중된 곳은 없는지 확인하고 각 상점별로 전기가 누전된 곳은 없는지 차단기 작동 여부도 분전함을 열어 하나씩 테스트해봅니다. 상인들도 최근 빈번히 발생하는 전통시장 화재에 불안했던 터라 화재 합동 점검에 조금은 안심하는 모습입니다.
옛날 구조 건물이 돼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위험스럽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합니다. 다른 데 불나고 하는 거 보면. 전통시장에는 예, 소방관에서 자주 해주시면 저희 시민들은 고맙죠.
상가형 전통시장인 부산 진시장 내 지하 기계실에선 자동 소화장치 점검이 진행됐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알림 장치와 자동 차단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탈출 유도 등 조명 설치와 관리 상태도 챙겨봅니다.
라든지 이런 게 많이 판매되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화재가 발생할 때 소방시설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화재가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기 차단할 수 있는 스프링클러 소화수 잘 공급 여부, 그다음에 그 펌프 작동 여부 잘 작동하고 이제 이런 게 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최근 오 년간 전통시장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이백팔십구 건, 일 년에 평균 쉰여덟 차례의 화재가 발생한 건데 상인들은 이로 인해 팔백이십팔억 원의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설을 앞두고 전통시장에는 성수품이 비축된 상황, 화재 예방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이십육 일 새벽 부산 사상구 덕포동의 한 빌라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부산 소방에 따르면 일 층에서 난 불은 열린 방화문을 통해 복도 쪽으로 연기와 화염이 분출됐습니다. 구조대가 현장에서 화재 진압 후 이십, 삼십 대 거주자 여섯 명을 구조했고 두 명은 자력으로 대피했습니다. 일곱 명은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소방서 추산 칠백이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폐쇄된 부산진역 역사가 완전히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부지와 건물 일부를 상업 용도로 사용하겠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주민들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결국 시민들의 휴식처가 됐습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봄 향기가 물씬 풍기는 사진들이 전시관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사진작가 테레사 프레이타스 작가의 작품전입니다. 전시관을 찾은 관람객들은 다양한 작품을 보며 문화적 감성을 채웁니다.
대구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여기서 열린다고 하니까 이제 보러 왔는데 되게 인상 깊고 너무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작품전이 열리는 공간은 지난 이천오 년 폐쇄된 부산진역 역사입니다. 문화 플랫폼으로 이름 지어진 전시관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지금까지 여덟 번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일 년 구 개월여 동안 누적 관람객은 삼만 명가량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시관 바로 옆에는 커피 박물관이 자리 잡았습니다. 주민들을 대상으로 커피 관련 교육도 이루어지고 커피를 소재로 한 다양한 콘텐츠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복합 문화 공간도 조성 중입니다. 지역 명소를 배경으로 한 실감 체험존은 물론 사 차원 미디어 아트 공간에서는 다양한 작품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작은 도서관이 들어서고 다채로운 체험놀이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폐쇄된 부산진역 역사 부지는 전체 사천여 제곱미터 가량으로 북항 재개발 사업지와 원도심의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공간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특히 북항 재개발 지역과 우리 동구가 같이 이래 산복도로를 연결해주는 이런 구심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지난 천구백오 년 문을 연 이후 백 년 넘게 역으로만 운영됐던 부산진역. 이제 시민 누구나 찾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hellotv뉴스 김한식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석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선거 달력을 한번 넘겨볼까요? 가장 먼저 기억할 날짜는 이월 십일입니다. 선거 육십 일 전인 이날부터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의 행위에 제약이 따릅니다. 행사를 개최하거나 후원하는, 그러니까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더불어 해외에서 투표하려는 재외선거인은 이날까지 등록을 마쳐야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삼월로 가볼까요? 이달부턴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가 시작되는데요. 이십일 일부터 이틀 동안은 후보자 등록 기간입니다. 뒤이어 이십팔 일부터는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 거리 유세나 토론회, 벽보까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선거운동은 이날부터 허용됩니다. 후보자뿐 아니라 유권자도 선거운동에 참여할 수 있는데 정해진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특히 누구든지 이번 선거부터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후보자의 사진과 영상을 제작해 유포하면 안 됩니다. 선거운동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위반 내용을 신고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국번 없이 일삼구공으로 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달력으로 돌아가서요. 이십구 일에는 선거인 명부가 확정됩니다. 각 선거구별로 투표할 사람이 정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선거가 치러지는 사월로 가보겠습니다. 오 일과 육 일에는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이틀 동안은 자신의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전국 어느 사전투표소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총선 여정의 마지막 날입니다. 사월 십일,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렇게 투표가 이뤄지고요. 투표 마감 직후엔 개표가 진행됩니다. 앞으로 사 년 동안 임기를 수행할 이십이 대 국회의원은 이렇게 선출이 됩니다.
투표하는 한 걸음, 미래를 위한 큰 걸음. 이번 선거를 앞두고 열린 선거관리위원회 공모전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문구입니다. 미래를 위한 큰 걸음을 내디딜 시간, 유권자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케이블 티비도 함께하겠습니다. 슬기로운 유권자 생활 이세진입니다.
장사가 잘 되나 안 되나 두루두루 좀 살펴주시고 어, 선거 때만 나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겠다 하지 말고 그냥 평상시에도 가끔씩 들려서 친구처럼 이웃처럼 와서 한 번씩 봐주시고 장사가 잘 된다나 한번 둘러봐 주시면은 참 좋은데 경기가 안 좋아, 장사가 너무 안 돼. 그런 거 좀 신경 좀 많이 쓰시는 국회의원이 나오셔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실현이 가능한 공약 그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 막 말도 안 되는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 두발 자유하겠습니다. 학생회장 항상 단골 매트 한 번도 된 적 없거든요. 그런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거 하지 말고 진짜 이루어질 만한 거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저기를 정책을 펼쳐가지고 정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서로 하, 저기 뭐야 타협해가지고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상대방을 헐뜯고 그러니까 이게 일이 되는 게 없잖아요, 지금. 앞으로 그런 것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 부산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지난해에 비해 평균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국 평균 상승률은 일 점 영구 퍼센트로 서울은 일 점 일팔 퍼센트, 인천은 영 점 영일 퍼센트, 경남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재개발과 재건축 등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인 해운대구와 남구, 강서구 등은 평균보다 높았고 나머지 열한 개 구는 평균보다 상승 변동률이 낮았습니다. 중구는 부산에서 유일하게 공시지가가 작년보다 하락했습니다. 시내 표준지 지가가 제일 높은 토지는 부산 진구 부전동으로 제곱미터당 사천삼백삼십오만 원을 기록했고 가장 낮은 곳은 금정구 오륜동 산 사십 번지로 제곱미터당 구백팔십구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거제를 찾은 방문객의 교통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설 연휴 기간 거가대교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면제 기간은 설 연휴 첫날인 이월 구일부터 대체 공휴일인 십이일까지로 사 일간 모든 차량은 무료로 거가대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통행료 면제로 이번 설 연휴 기간 십팔만 이천오백여 대의 차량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